안녕하세요. 가드티비의 가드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거는 어, 제가 어, 이벤트를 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벤트를 정하는데 그 이벤트 누가 됐는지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내일 공개, 내일 공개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어, 그리고 큐 앤 에이 영상 많이, 어, 댓글 남겨주세요. 그리고 큐 앤 에이 영상, 어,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, 아직 참여 못한 문화상품권 이벤트 오, 오늘까지니까 많이 참여, 참가해주세요. 아, 그리고 맞다. 방송, 어, 찍을 내일, 내일.